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소중한 자녀입니다. 주님께서 신실하신 말씀으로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온 마음으로 주님을 찾으면 그러면 반드시 주님을 만날 수 있다고요. 바로 오늘 주님을 만나시고 그분과 동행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삼 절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한효주, 성훈, 김우빈, 비티에스 진, 몸짱으로 유명한 수많은 연예인들의 몸을 만든 체육관 관장이 있습니다. 운동만 잘 가르치는 게 아니라 예능 프로그램에 나와서도 아주 인기를 끈 사람입니다. 호랑이 관장님으로 불리는 양치승 관장입니다. 어려운 가정 형편과 인생의 풍파 속에서도 이십 년 전 체육관을 차리고 이 업계에 발을 내디뎠습니다. 이분의 특징이 있는데요. 이분은 망해가는 헬스장을 인수해서 흑자를 낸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시 되파는 형식을 취했다는데요. 망해가는 헬스장을 인수한 이유에 대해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일부러 망한 헬스장만 찾아다녔습니다. 처음부터 헬스장을 키워서 되팔겠다는 마음보다는 기존 헬스장도 살려내지 못하면 나에게 헬스장 운영할 능력이 없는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여기서 가장 궁금한 질문이 생깁니다. 그 망해가는 헬스장을 살리는 비법이 너무나 궁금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답합니다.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 진심이에요. 만약 헬스장이 오전 여섯 시에 오픈하잖아요. 그럼 저는 여섯 시부터 헬스장에 나가서 회원들을 맞이합니다. 회원 수가 오백이 넘어도 얼굴과 이름을 한 명 한 명 다 외우고 인사해요. 문 닫을 때까지 하루 종일 헬스장에 머물면서 직접 운동 가르쳐주고 대화도 나눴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 동네에 입소문이 쫙 나는 거죠. 하루도 빼놓지 않고 성실하면서 진심을 다하니까 알아주시더라고요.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진심입니다. 치열하게 살아온 한 관장의 답변 속에 오월을 살아가는 지혜를 얻습니다. 맞습니다. 진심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나의 진심을 보이는 것입니다. 나의 진심이 주님을 향하고 있는지 다른 것에 관심이 있는지 주님은 아십니다. 말씀과 함께 나의 진심을 고백하십시오. 망해가는 헬스장을 살리는 것이 아닙니다. 망해가는 어떤 인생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는 놀라운 기적을 체험할 것입니다. 신명기 일 장 삼십육 절. 그러나 여분의 아들 갈렙만은 그 땅에 들어갈 것이다. 그가 전심 전력으로 나를 따랐으므로 나는 그가 밟은 땅을 그와 그의 자손에게 주겠다. 시편 백십구 편 이 절. 여호와의 증거들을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시편 백십구 편 십 절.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